시간 되기를 바라면서 이 두루마리를 먹고 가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가까이는 느끼지 못하지만은 이 땅에 사는 많은 나라들의 분쟁과 또한 우리가 피부로 느껴지는 기후 변화로 말미암아 빈곤과 굶주림 그리고 고물가 영향으로 말미암아 전 세계적인 영향, 당장 우리 캐나다에서도 역시 푸드뱅크의 의존도가 지난 일 년에 비하, 일 년 전과 비하여 약 두 배 가까이 증가했다는 말을 우리는 듣곤 합니다. 그런데 성도에게 있어서도 하나님의 말씀, 영적인 양식은 우리가 어떻게 잘 공급을 받고 있는가? 현대 그리스도인들의 특징은 성전 중심으로 살아가지만은 영적인 배고픔을 잘 모르고 지날 때가 많이 있다라는 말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영적인 존재는 영적인 양식을 공급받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공급을 받지 못하면 점, 점점 영적인 존재의 모습을 상실해 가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아모스 팔 장 십일 절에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 모두에게 무엇이 필요한지를 아시고 영적인 존재가 공급받아야 할 영적인 영의 양식을 다시 한번 강조해 주고 있을 때에 오늘 말씀을 듣게 되는 에스겔서 총 사십팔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제는 바벨론 제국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하게 되어지고 그 가운데 하나님은 회복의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의 회복하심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유다 백성은 역사 중에서 가장 암울한 때를 맞이한 것입니다. 영적으로 암울할 때를 맞이한 것이죠. 오늘 본문을 기록한 에스겔, 그는 나이 스물다섯 정도가 되었습니다. 일 장 일 절에 보면 서른에 서른째 해 넷째 달 초닷새에 내가 그발 강가에 사로잡힌 자 중에 있을 때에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이니 그랬습니다. 그의 나이는 스물다섯. 이때에 하나님께서 그가 포로 된 지 약 오 년째 되었을 때에 하늘문이 열리면서 하나님 말씀해 주십니다. 이 차 포로기에 그가 바벨론으로 가게 되었고, 그때 우리가 잘 아는 예레미야 말씀을 들을 때 여호야긴 왕의 그때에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 갔던 그 해입니다.
어느 날 에스겔은 그발 강가에서 하나님 말씀과 환상을 들으면서 하나님께서 이제 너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산다라는 말씀을 강하게 듣게 됩니다. 오늘 주신 말씀 가운데 먼저 두루마리 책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장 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보니 보라, 한 손이 나를 향하여 펴지고 보라, 그 안에 두루마리 책이 있더라. 바벨론 포로가 된 하나님의 백성들은 찬란한 바벨론 문명 앞에 서게 됩니다. 그곳에 가니 기가 죽게 되었고 그곳에 어마어마한 신상들이 있는데 그 중에 벨과 므로닥이라는 바벨론의 큰 신상 앞에 맞이할 때에 어쩌면 하나님께서 가장 귀히 여기시는 여호와 신앙이 부끄럽고 정말 이 땅에서 진정 참신이 누구이시고 무엇인지 혼돈이 될 뻔한 이런 상황을 맞이하게 됩니다. 다행히도 하나님께서는 그때 하늘문이 열리면서 당신의 택한 아들 에스겔을 통하여 하나님의 이상을 보게 하셨습니다. 그때 에스겔은 놀랍고 큰 위로와 소망이 그에게 임하게 됩니다. 워낙 낙심한 자에게는 우리가 이런 말을 하게 됩니다. 잘 될 거야, 걱정하지 마 라고 하지만은 낙심한 자에게는 이런 말들이 별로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제대로 하나님을 만나면 모든 것이 해결됩니다. 적당히 겉으로 하나님을 알고 만나게 되어지면 나에게 무슨 소용이 있어 라고 외면하고 우리는 부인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면 한 방에 모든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해결자 되시는 하나님 앞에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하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이런 상황 가운데 책이 있더라 그랬습니다. 그 안에 두루마리 책이 있더라. 에스겔 선지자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말씀의 책, 즉 말씀의 식탁을 준비해 주신 것입니다. 고대 교부들은 말씀의 식탁과 빵의 식탁이 우리 앞에 놓여 있는데 우리 둘 다 잘 공급받아야 한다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의 식탁 앞에 서 있는 에스겔 선지자, 하나님께서는 일찍이 신명기 팔 장 삼 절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잘 깨닫게 해주십니다.
나를 낮추시며 주리게 하시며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너에게, 너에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너에게 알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말씀 없이 살아갈 때, 말씀을 묵상하지 아니하고 세상과 더불어 잘 지낼 때에 말씀의 소중함을 느낀 적이 있습니까? 말씀만이 진짜 나에게 새 힘을 주는 하나님의 영의 양식이다라는 것을 깨달아 본 적이 있습니까? 다윗 왕은 감동을 받아 무릎을 쳤다고 하는 이 말씀이 시편 사십 편 칠 절, 그때 말하기를 내가 왔나이다. 나를 가리켜 기록한 것이 두루마리 책이 있나이다. 그에게 진정 답을, 위로와 소망이 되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그가 감동을 받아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깨달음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해실 사모의 성, 어, 성경이 읽어지네, 이런 책이 있습니다. 성경을 읽다 보니 정말 읽어지고 그 말씀이 나를 사로잡아 감동되어 하나님 말씀 속으로 들어가게 하는 아 성경, 아 경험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나에게 와 닿는 순간 하나님은 나를 위하여 말씀으로 준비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말씀의 식탁에 우리는 매 순간 매일 매일매일이 아닐지라도 이런 경험들을 최소한 한 번쯤 해보셨을 것입니다. 제가 충현교회를 설립하기 직전에 저는 약 삼 주 동안 혀가 굳어서 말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물도 거의 마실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 오직 할 수 있는 것은 눈으로 볼 수 있으니 성경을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금 돌아보니 하나님께서는 사역을 시작하기 전에 말씀의 식탁을 저에게 준비해 주셨던 것입니다. 약 삼 주 동안 성경을 일독을 하고 나니 이제는 조금씩 조금씩 혀가 열려지기, 풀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만에 사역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저에게 준비하신 말씀의 식탁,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혀, 말할 수 있어야 하는 이 혀가 굳어졌으니 하나님께서 나에게 필요한 것, 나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일까? 말을 하지 못하게 하는 것, 그러나 반대로 말씀을 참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증거하는 혀가 오직 하나님 말씀으로 잘 준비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 말씀만이 볼 수가 있었고 말씀 안에서 깨닫고 새롭게 시작하는 이 사역이 오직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새로운 길이었던 것입니다. 삼 장 이십육 절에 보니 내가 너희 혀를 너희 입천장에서 굳게 하여 너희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그들을 꾸짖는 자가 되지 못하게 하리니 그들은 패역한 족속임이니라. 하나님 말씀이 너무나 귀하기 때문에 이 말씀을 함부로 전하지 못하게도 하고 전할 수 있게도 하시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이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앞에 말씀의 식탁이 준비되어 있는 줄 압니다. 말씀을 사모하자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 두루마리를 먹어라. 삼 장 일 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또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발견한 것을 먹으라. 너는 이 두루마리를 먹고 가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라 하시기로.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부를 때 인자야라는 호칭을 많이 씁니다. 에스겔서를 읽다 보면 인자야라는 이 호칭이 무지하게 많이 나옵니다. 모세를 부르실 때의 호칭만큼이나 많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 이름을 몰라서가 아닙니다. 그를 잘 알고 있으나 인자란 그 호칭 안에 직임, 오피스와 그리고 기능, function, 이러한 칭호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그에게 부탁하고 있는가? 내게 주어진 하나님의 직무, 직임, 사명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거야 라는 이 말씀을 하고 싶어 하나님은 에스겔 이름을 알지만은 인자라고 수없이 많이 그를 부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너가 이제 식탁 앞에, 하나님 말씀의 식탁 앞에 앉아 있는데 이제 이 말씀을 입을 열어서 먹어야 해 라고 하는 말씀하시는 것이죠. 두루마리 입을 열어서 말씀을 씹으며 소화시키며 성령의 도움을 받아 먹어야 하는 것입니다. 에스겔 선지자는 어떻게 두루마리 성경을 먹게 됩니까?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맛있는 음식도 아니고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를 먹여주신 것이죠. 이 절에 보면 내가 입을 벌리니 그가 그 두루마리를 내게 먹이시며, 하나님 말씀은 내가 먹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먹여주십니다. 그리고 말씀을 먹으면 내가 깨닫는 것이 아니라 또한 하나님은 말씀을 깨닫게 해주십니다. 이사야 오십 장 사, 오 절에 아침마다 깨우치사 학자들같이 알아듣게 하시며 여호와께서 나의 귀를 여셨으므로. 말씀을 이해하고 깨닫는 것도 복이라고 여겨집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말씀도 주시고 깨달음도 주시고 알아듣게 하시고, 아무리 앉아서 들어도 잘 들리지 아니할 때가 있습니다. 말씀을 읽어도 도대체 무슨 의미인지 이해가 되지 아니할 때가 있습니다. 물론 평소에 믿음이 있고 열심을 많이 하다가 예를 들어서 일주일 동안 한 달 동안 하나님 말씀과 거리가 멀어졌다가 오랜만에 말씀을 대하면 정말 어리둥절할 때가 있습니다. 도대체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은 내가 믿음이 좋다고 쉬었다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습관적으로 하나님과 호흡하는 것처럼 매 순간 매일마다 묵상하면서 매우 습관적으로 자주 대해만이 말씀 깨달음과 이해가 되어지고 들리기도 하고 그 안에 은혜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십팔 절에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이런 기도를 해야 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펼 때에 나에게 놀라운 것을 보게 해 주옵소서. 깨닫게 해 주시고 내 모습을 보게 해 주시옵소서. 성령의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의 영의 귀를 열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의 영적인 눈을 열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성령 하나님께서 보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들을 수 있게 해 주셔야만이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지역에서 전도를 할 때 첫 신자가 바로 어렵게 생계를 꾸려가는 한 여인, 즉 루디아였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십사 절에 루디아라 하는 말을, 그가 말을 듣고 있을 때에 주께서 그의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하나님께서 그에게 하나님 말씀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기도처를 찾던 중 어느 빨래터를 찾아간 그녀, 사도 바울의 말씀을 듣고 그가 변화를 받게 됩니다. 그러나 여기서 하나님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말씀을 들을 때 단 한 번 순간에 그가 깨달음이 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헬라어로 에쿠엔, 그런데 반복적으로 말씀을 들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을 반복적으로 듣다 보니까 성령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을 열어서 유럽의 첫 교회 빌립보 교회가 사도 바울이 말씀을 증거하여 루디아라는 한 여인을 통하여 교회가 세워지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는 영의 양식을 먹기 위해서는 성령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성경을 읽기 전에, 또한 기도하기 전에, 또한 우리가 함께 중보 기도하기 전에 반드시 해야 할 것은 기도를 위한 기도가 또한 필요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묵상할 때에 하나님의 도움의 기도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의 식탁 앞에 놓여 있다고 다 먹을 수 있고 깨달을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메시지를 증거할 때 에스겔을 선택하시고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에스겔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만이 그들이 살 수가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게 하여 에스겔 한 선지자를 통하여 깨달음을 먼저 얻게 해 주시는 것이죠. 이렇게 억지로 하나님 말씀을 먹여주신 것입니다. 그 말씀을 먹었을 때 어떻게 되었을까? 입에 달기가 꿀 같더라. 삼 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내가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주는 이 두루마리를 너 배에 넣으며 너희 창자에 채우라 하시기에 내가 먹으니 그것이 내 입에서 달기가 꿀 같더라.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나니 에스겔 선지자는 변화가 있었습니다. 매우 중요한 교훈입니다. 두루마리 성경을 그의 배에 넣었다라는 것이죠. 배에 넣었다는 것은 창자에 가득 채웠다는 것이죠. 조금이 아니라 가득 채우니 말씀 존재 자체가 그를 지배했다라는 것입니다. 지배하니 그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사람입니다라는 말을 듣기 위해서는 말씀이 나를 지배해야 합니다. 모든 사람들의 욕망과 사람의 생각, 계획들이 다 있지만은 그보다도 더 나를 지배할 수 있는 말씀이 더 커야만이 그분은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스겔 선지자는 달기가 꿀 같더라 이렇게 고백합니다. 마치 시편 기자도 시편 백십구 편 백삼 절에 주의 말씀이 마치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다.
하나님 말씀을 읽고 변화받으면 어떤 결과를 얻게 되는가? 하나님께서 구 절, 칠 절에 보니 이 말을 굳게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강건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강건하게 하시고 십칠 절에 듣고 그들을 깨우치라, 즉 받은 은혜를 감동되어질 때에 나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나누고자 하는 열망이 생긴다라는 것입니다. 문제는 말씀의 식사를 우리가 꾸준히 지속적으로 해야 합니다. 어느 정도까지 우리 마음을 지배할 때까지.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늘 마음과 생각 가운데 가치관과 인생관이 세상의 것으로 가득 채워져 있는 것이죠. 또한 어느 날 갑자기 나를 불쑥불쑥 괴롭게 하는 나의 옛 모습이, 부패한 생각도 대박의 꿈도 지나친 욕망도 이것들이 내 안에서 자꾸자꾸 일어나는 괴로움을 경험하게 됩니다. 말씀으로 내가 지배를 받지 않기 때문입니다. 한 번 받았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늘 지속적으로 그런 상태를 유지해 가야 하는 것이겠죠. 실제 에스겔은 이 장 십 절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두루마리는 애가와 애곡과 재향에 대한 말씀이었습니다. 이런 슬픈 말씀을 먹었는데 어떻게 꿀맛이 되었을까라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니 위로와 치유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읽을 때에 에스겔서 거인은 심판에 대한, 멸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참으로 별 도움이 되지 아니하고 은혜가 되지 아니할 수가 있습니다. 차라리 시편을 읽을까 전도서와 잠언서를 읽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말씀이 나를 지배하게 되면 나의 욕망이 또한 나의 욕심이 하나님 말씀으로 오히려 지배를 받게 되어지니 치유와 회복과 또한 위로가 되는 것이죠. 그 상태가 바로 하늘의 평안이요, 단 말씀의 맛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인간을 자유케 하고 행복하게 하는 것은 무엇인가? 오직 하나님의 말씀뿐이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에스겔 선지자가 체험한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곧 금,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꿀송이보다도 더 달도다라고 시편 기자가 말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딜레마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알면서도 행할 수 없는 것은 우리가 늘 바쁘고 마음의 여유가 있지 않기에 성경을 읽지도 않고 묵상하지도 않고 가까이도 할 수 없는 그런 삶을 우리는 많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난 금요일에, 목요일인가요? 아내와 클리닉에 갔는데 아, 나이가 저희들보다 훨씬 많이 드신 분이 하는 말이, 물론 우리가 교회 다니세요 전도 하다 보니 그분이 그 교회 충현교회에 노인들이 많이 있어요 라고 물어봤어요. 삼십 명 돼요? 이십 명 돼요? 열 명 돼요? 노인이 나가는 분이 있어요. 그분의 관심은 오직 본인이 외롭고 힘드니 그런 분 있는 곳이라면 하나님의 말씀도 하나님의 교회 이 관계없는 것이, 혹시 그냥 예호와증인 이단은 아니죠, 이 정도밖에 이런 질문을 하는 거였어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 우리 생각과 우리 계획과 우리 현실이 정말 내가 크리스찬이라면 어느 정도 수준, 어느 위치에서 내가 하나님과 가까이 나아가야 할까? 하나님은 우리를 강하게 하시고 또한 때로는 강하게 훈련시켜 줍니다. 에스겔 선지자 이름이 바로 강하게 하고 훈련시킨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를 사용할 때 먼저 훈련시킨다는 것이죠. 그리고 강하게 해주시고 말씀을 주어서 그를 쓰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의 식탁을 준비해 주시고 먹여주시고 변화받아서 꿀맛을 느꼈다면 이제 더 이상 견딜 수가 없어서 남을 수밖에 없는 이 말씀이 정말 꿀송이처럼 좋습니다라고 말할 수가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런 사람으로 이제 에스겔 선지자는 변화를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두운 심령을 밝히는 등불입니다. 힘들 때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시는 힘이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시죠. 하나님의 말씀을 읽지 아니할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 육신의 소욕에 우리는 지배를 받게 됩니다.
마음이 허무해지고 늘 무엇인가 먹어도 목마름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관계가 이상하게 막연해집니다. 그냥 하나님 저 멀리 계시는 분, 나와 별 관계가 없는 분, 내가 하나님을 믿기는 믿어도 그런 관계, 막연한 관계로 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일 년이 지나도 십 년 지나도 늘 하나님과 관계는 서먹서먹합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아들 되시며 우리의 구원주가 되십니까? 라고 묻는다면 그런 것 같습니다. 그냥 내 삶에 별 영향이 없는 분, 그냥 상징적일 뿐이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과 가까이 하지 아니할 때 그런 관계로 갑니다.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말씀을 먹고 또한 하나님 말씀 앞에 대할 때에 말씀의 지배를 받아서 단맛을 느끼며 복음의 능력을 힘입어서 가서 복음을 전하는 자가 하나님 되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이런 자가 바로 우리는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가 있고 내 삶의 쉼과 또한 갈증을 해결하며 오늘도 이 환경과 상황 가운데 주와 아름다운 열매를 하나님께서 그를 통하여 놀라운 역사를 일으켜 주실 믿습니다. 십칠 절에 보면 인자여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웠으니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을 깨우치라. 대신하여. 에스겔에게 부탁한 하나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대신하여 다른 이를 깨우치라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한 주간이 내가 말씀을 읽고 먹어서 꿀송이처럼 경험할 때에 다른 이를 깨우치는 그 일 한 번이라도 한 분이라도 그렇게 해야겠다라는 생각과 다짐 가운데 하나님 말씀이 에스겔 선지자뿐만 아니라 오늘 나에게 주셨다라는 고백을 하면서 한 주 동안 주 안에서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